안녕하세요. 신년맞이 첫 번째 영상. 이번 시간은 지금까지 진행한 모든 RPG 중 1년 동안 강제로 플레이해야 한다면 어떤 RPG를 플레이할지 슝슝늘보 개인 취향에 관한 영상입니다. 개인적인 취향이 정말 많이 담겨있는 영상이라는 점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서비스 중인 온라인 PC RPG는 50여 개가 넘어가는 상황. 그중 슝슝늘보 취향에 맞는 게임들 13개만을 모아서 뒤에서부터 하나하나 살펴봅시다. 13위는 바로 천의 명월도. 무과금, 소과금으로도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하리라 보이며 다양한 컨텐츠와 화려한 경공, 다채로운 전투 플레이까지 재미있게 플레이한 게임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1일 몬스터 경험치 획득 한도의 답답함이 존재하며 플레이 도중 기존 유저로부터 교통사고를 당한 경험과 함께 신서버 오픈이라는 운영 자체에 좋지 않은 생각을 가지고 있어 13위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12위는 드래곤 네스트. 기본적으로 액션 MMORPG라는 장르의 장점으로 플레이 당시 재미를 충분히 느꼈으며 만렙전까지 흐름이 끊기지 않는 피로도 시스템으로 높은 점수를 준 게임입니다. 하지만 너무 부족한 유저수로 인해 12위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11위는 아키에이지. 생활을 포함 기초가 정말 탄탄하다고 생각되는 RPG. 필드 떼쟁과 함께 전투 자체도 재밌고 능력을 선택하여 직업을 정하는 이 게임만의 특색까지 가지고 있어 아주 좋은 게임이라는 생각은 하지만 필드 PVP 게임이다 보니 플레이 도중 성장 구간 PVP 스트레스를 받은 경험이 있어 필드 사냥은 스트레스가 동반되리라 보였습니다. 또한 신서버의 계속적인 등장과 함께 안 그래도 유입이 적은 상태에서 유저 분산을 계속 진행 중이라 11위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12. 마비노기. 이 게임이 왜 여기 있느냐? 그 이전 게임들보다 부족한 것도 많아 보이며 캐릭터가 강해지는 데 있어서 세공이라는 큰 벽이 존재하는 게임이나 자유도가 높은 게임을 좋아하는 입장에서 자유롭게 유저들과 놀기에는 아주 좋은 게임이라 판단하였습니다. 그래서 10위에 꽂게 되었습니다. 9위 마비노기 영웅전. 9위부터는 이 게임이 나한테 잘 맞는 이유 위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이드를 바탕으로 한 전투 자체에 대한 재미와 캐릭터 룩으로 인해 캐릭터가 너무 예쁩니다. 8위 테라. 비록 유저수가 많이 적어진 상태이지만 기본적인 논타겟 컨트롤의 재미가 존재하며 인던을 중심으로 한 협동 컨트롤 역시 좋아하는 편이라 8위에 배치하게 되었습니다. 7위 패스 오브 엑자일. 게임이 너무 어렵다 라는 단점을 제외한다면 나만의 스킬과 장비를 연구하면서 즐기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특히 시즌마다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하여 쭉 게임을 진행한다라고 했을 때 더욱 즐거움을 느끼기 좋을 것 같아 7위에 배치하였습니다. 6위 소울워커. 기본적으로 시원한 액션을 보여줌과 함께 RPG 보석찾기 당시 과거 RPG의 참된 즐거움 자체를 알 수 있었던 게임으로 경쟁과 성장만을 주로 하는 요즘 게임에서 벗어나 유저들과 소통하고 힐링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기에 오래 진행한다면 하고 싶은 게임 높은 순위에 배치하게 되었습니다.
5위 트리 오브 세이비어. 초반 즐거움과 클래스 3개의 조합으로 자신만의 특색 있는 스킬 조합을 꾸릴 수 있는 점이 저에게 가장 크게 다가왔습니다. 초반 똥나무로 시작된 많은 버그들은 아직까지 존재하는 것들도 많긴 하지만 유저들의 소소한 재미 역시 찾아볼 수 있는 게임인데다 조금씩 나아지는 트오세의 모습들로 인해 지속적인 플레이를 고려했을 때 상당히 높은 위치를 주고 싶은 게임입니다. 4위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어둠땅. 기본적인 초반 와우 플레이와 그래픽은 개인적인 취향상 정말 하기 싫은 게임에 가까우나 참고 인내하며 플레이 진행한 이후 기다리고 있는 유저들과의 인던 레이드는 너무 재미있게 플레이했습니다. 강제로 지속 플레이한다고 하였을 때 초반 구간보다 뒷구간이 훨씬 재밌는 와우는 큰 메리트가 있을 것으로 보여 상위권에 배치함과 함께 어둠땅 업데이트와 초반 구간 성장 패치로 신규 유저 진입장벽도 많이 낮아진 듯하여 한 번은 플레이 꼭 추천드립니다. 3위 알비온. 레드 블랙존에서의 죽을 경우 템 드랍의 단점을 제외한다면 사실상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슈퍼 자유도 그 자체의 게임. 기본적으로 PVE보다 PVP가 더 활발한 게임이긴 하나 혼자 하는 노가다는 물론 유저들과 함께하는 컨텐츠 둘 모두에서 흥미를 느꼈기에 남과의 비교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게임이라는 생각이 들어 top3 첫 번째 게임은 알비온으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2위 검은 사막. 사실상 국내 유일 맘에 드는 정상적인 RPG. 업데이트와 개발 속도는 물론 기본적인 그래픽과 과금의 구성까지 그 이전 플레이 당시를 고려한다면 꾸준하게 플레이했을 때 큰 재미를 느끼리라 보였습니다. 비록 유저들과 함께하는 PVE 컨텐츠 특유의 재미를 느끼기에는 어려운 게임이긴 하나 닥치고 사냥 일명 닥사를 싫어하지 않기에 top2 상위권에 배치하게 되었습니다. 1위는 바로 파이널 판타지 14. 점수 변동 없음 부동의 8점. PVE 컨텐츠와 자유도 둘 다를 아주 잘 잡아놓은 게임이라 생각합니다. 초반 지루함을 강제로 진행한다고 하였을 때 후반 재미를 느끼기 좋으며 사실상 게임 자체는 저에게 가장 안성맞춤 그 자체였습니다. 2021년 1월 패치로 만렙이 80인 정액제 게임 파판 14는 무려 60레벨까지 무료 플레이가 가능하도록 변경된다고 합니다. 무료 플레이 레벨 확장은 게임 자체의 어마어마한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증거로 친구들과의 플레이, 유저들과 어울리기 시작할 경우 더욱 큰 재미를 느끼기 좋은 게임인지라 top1 가장 높은 위치 하고 싶은 넘버1 게임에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플레이를 고려한다고 했을 때 친구들을 잘 꼬셔서 패치 이후 60레벨까지 무료 플레이 꼭 한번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가 플레이한 게임 중 강제로 1년 플레이를 진행한다 했을 때 하고 싶은 게임 13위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여기서 던전앤파이터 메이플 스토리는 너무 많은 플레이로 인해 더 이상 플레이하고 싶지 않아 빠지게 되었으며 로스트아크는 개인 게임 취향상 맞지 않아 아예 넣지 않았습니다. 또한 순위에 없는 다른 게임들 역시 개인의 취향에 맞지 않는 게임이라는 점 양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21년 국내 RPG 붉은 사막을 포함한 디아블로4까지 내가 좋아하는 PC RPG 장르가 꼭 다시 부흥했으면 좋겠습니다. 엘리온 이 망할 것. 지금까지 슝슝늘보였습니다.